아, 뭐야? 뭐에 맞았어? 아, 왜 또 여기서부터야? 나이스. 한 번에 갈게요, 이제. 아. 저기 가니까 저기가 길인 것 같다고요? 나도 그래. 아, 근데 저길은 여기를 통해서 가도 그 다음에 가는 거예요? 아무리 봐도 내가 한 게 그렇게 가야 될 것 같은데? 뭐 스킬 배우면 저기 그냥 열 수 있을라나? 그럴 수도 있겠다. 아, 피멍님 어서오세요. 이거 재밌냐고요? 어려워요, 생각보다. 아, 스킬 있으면 그냥 패스라고요? 자, 여기서 점프 밀고 점프! 그러네. 아유, 근데 스킬이 있는 줄 몰랐죠. 저장됐고 그 다음에 위로 가야 되는군요. 위로 가려면 얘를 끌고 가야 되네. 자, 멈추세요. 점프! 매달리기! 열받아. 지금. 아, 이거 안 되나 본데?
잠시만요. 저희가 아닌가봐요. 그러면 당기면 된다고요? 저희가 맞아요? 아, 저도 알고 있었어요. 알고 있었을 거야. 좋아. 하, 여기까지 드디어 왔다. 모르는 게 컨셉인 것 같다고요? 맞아요. 사실 모르는 척 좀 하느라 좀 힘드네요. 사실상 이게 원래 어려운 게임이 아니라서. Water vein? 어떻게 쓰는 건데? Water vein? 아, 여기가 water vein이구나. 여기가 water vein이야. 그 다음 일로 진행이에요? 그러면 저기 안 돌아가요? 아, 저기 맵은 왜 만든 거지 그러면? 어? 하! 따다. 아, 뭐야! 아이씨! 아이, 더러운. 아이템인 줄 알고 밟았는데 <laughs> 아이템이 아니었어. 아, 이놈들 경험치는 많이 줘서 좋은데 너무 안 죽는다. 대머리라뇨. 대머리 아니라니까.
뭐야 이 녀석이? 어우 야. 어우. 아, 야! 아니. 아, 여기였죠? 아. 근데 이거 하드랑 노멀 차이가 뭐예요? 똑같을 것 같은데? 적 파워요? 아, 입는 데미지? 아하. 노멀 해도 되겠구만. 적 체력도 많아지고. 아하. 이거 아니네. 잠깐만. 가도 돼. 이주로 하면 피가 반토막 나요? 아니, 근데 어차피 난이도는 비슷하겠는데? 아닌가? 일로와. 그래, 여기 쏘고 약간 피하고. 아이씨. 더럽게 잡기 힘드네 진짜. 아이, 야. 불안한데 여기? 일로 가야겠죠?
아, 이렇게 공격을 하게 해서 뭐야, 여기를 이제 공격하게 하고, 아하! 그 다음에 여기를 튀어나오게 해서 여기를 공격하게 하고, 그렇지. 이거지. 저장? 좋은 생각이에요. 우후! 일단은 위로 못 가겠죠? 아래로 가자. 좋아. 못 올라가겠죠? 오! 이거 가시 밟으면 죽나요? 죽진 않고 아파요? 아, 와, 뭐야! 아니 데미지 상태가 여기서 채우려고 제가 일부러 맞은 거예요. 모르셨죠? 이것도 다 제가 노린 겁니다. 역시 겪어봐야 아는 거죠, 뭐. 아마 내려가는 게 맞는 것 같은데 대체 이건 왜 만들어 놓은 거지? 어, 뭐야 이거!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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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잠깐만. 아이씨, 정신없어. 어? 아래로 떨어뜨렸네. 왜 약간 저 화면이 안 나왔지? 좋아. 여기서 저 코뿔소 있고, 코뿔소 점프로 피해주시고, 한 번 더 점프로 피해주신 다음에 한 번 더 점프로 피해서 대시, 앞에 거 죽이세요. 대시 쓸 거니까요. 대시.
와, 좋아. 아! 더러운 함정 게임. 아, 올드보이, 그러게, 올드보이 노래 같네. 일부러 맞았어요. 이제 안 맞을 거기 때문에 맞아봤어요. 이게 맞는 게 이런 느낌이구나도 알아야 게임할 맛이 나지. 게임 만든 맛도 날 거고! 앞에 거 다 없애고. 자, 그 다음에 올라가세요. 여기 하나 더 있어. 그래, 저기 있구나. 대시? 아니, 그래서 여기 온 이유가 뭐야? 아니, 결국에 와도 아무것도 없잖아. 여기는 이거 떨어질 거예요. 분명해요. 대시 이동. 이거죠. 아, 이놈은 요거 이거예요. 이렇게만 하시면은 100점짜리 운영. 여기 맞아? 아니, 이런 게 필요한 게 아닌데. 마나셀을 먹으라고요? 어디? 이거요? 내려가면 죽어요. 아니, 이걸 먹으라고요? 그건 라이프 셀이고. 아하. 일단 좋은 거 알았어요. 저 위로 올라가도 아무것도 없다는 거야. 결국엔 갈 필요가 없다는 거지. 그렇죠? 여기 이제 갈 필요가 없잖아. 뭐 아무것도 없었잖아. 근데 맵을 여는 효과가 있으니까 맵을 열고 갑시다. 맵을 열어야 그래도 성취감이 좀 나니까. 오케이.
오케이, 맵을 좀 열어줍시다. 이동! 오케이, 맵을 다 열었죠? 이거 어떻게 먹어요? 이거 말하는 거죠? 저거 어떻게 먹어? 쿵 찍는 걸 타라고요? 아, 알고 있었습니다. 허, 이런 방법이 있었군요. 그렇지. 아, 이런 게 있었죠. 아, 뭐 이건 여기 왔어야 되네 어차피. 이동. 그 다음에 여기 찍는 놈 있고요. 오케이. 아래로 내려갈 필요는 없죠? 굳이? 올라와 임마. 어디가? 여기 가면 문 열린다는 거죠? 아마 그럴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똑같은 거 보니까 지겨우시죠? 이제 깰게요. 아, 저게 이게 4라는 표시가 얘 셀 4개가 필요하다는 표시잖아요. 맞죠? 이제 열 수 있지 않나? 저 문 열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절로 가서 못 여나? 코뿔소 이동. 앞에 거 다 깨주시고 이동. 오케이. 벽 타고 저기 뭐야, 파란색 그 구슬 먹고 올라가세요. 아, 오씨, 아, 그렇죠, 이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 굳이 갈 필요 없네요. 생각해보니까 그냥 일로 떨어지시면 돼요. 아이고, 레오네님 감사합니다. 팬클럽 가입을. 여기가 아니네. 절로 가셔야 되네요. 여기. 그래, 여기야.
그래, 이런 문을 셀로 여는 거잖아요. 이런 셀로. 이제 4개 있으니까 4개짜리 열 수 있는 거 아닌가? 점프? 못 올라가나 봐요. 잠깐만. 여기 길이 아니네요. 다행이야. 아, 뭐야? 야, 뭐야. 아니, 여기서 떨어지는데 살아? 아니, 이게 말이 돼요? 아하. 아, 이런 것도 제가 자신 있습니다. 아. 여기 보스도 있어요? 아니, 잠깐만요. 아! 잠깐만, 다시, 다시. 아, 그만 나와! 오프닝! 침착해. 침착해. 아! 살짝 이동. 살짝 이동. 뭐야, 별거 아니잖아. 아, 뭐야, 와, 뭐야. 어? 깼죠? 보셨죠? 단 한 번만에. 역시.
한 번만에 깨는 거 어렵지 않아요. 연습만 하시면 돼요. 저는 연습이 필요 없었지만. 저거 보스 아닌 것 같은데, 근데 아무리 봐도. 맵스톤 여기 있네. 허이! 올라가세요, 빨리. 여기서 죽으면 굉장히 화날 것 같아. 그래. 이제 맵이 열렸어요. 그러면 아니, 여긴 못 가게 해놨으면서 어떻게 해? 아우, 야, 잠깐만. 진짜 아니죠? 보스 또 잡아야 되는 거 아니지? 진짜 살 떨렸다 방금. 아, 보스 또 잡아야 됐으면 진짜 울 뻔했어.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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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고. 아! 정말 컨트롤 재밌다. 아니! 아, 나 진짜 미치게 하네, 진짜. PPA? PPAP? 그래. 타고, 먹고, 타고, 타고, 아. 아, 여기죠? 아, 노래 좋아요. 확실히 노래 좋아. 자, 다시 한번 일로 가야 되네요. 여기로 가야 되죠, 이제? 위쪽으로 통해가지고 이거 조각 먹고 문 열고 아래쪽으로 내려간다. 아주 좋은 그림이다.
아, 또 여기야. 왜? 왜? 아, 왜? 아, 씨. 저장, 저장, 네. 아, 제 잘못이죠. 누굴 탓하리요. 아, 저는 저 맵스톤 열면은 저장이 되는 건 줄 알았는데 안 되네요. 아, 진짜 재밌는 게임이야. 여기다 저장할게요. 아니죠? 여기다 저장하면 안 되죠. 여기다 저장하면은 죽어요. 분명히 이 가시 밟아서 죽을 거야. 여기다 하세요. 보니까는 이거 이제 가는 법 알았어요. 자, 여기 타고 이동 먹고 이렇게. 좋아. 이거 조각 여기 있는데? 지금? 아, 뭐야. 대시. 좋아. 아, 저장하자고요? 아, 잘했다. 와, 신의 한 수다. 저장. 신의 한 수였다 진짜. 착한 운수 인정. 아, 인정, 인정. 아! 굉장히 무섭구만. 점프해봐. <laughs> 역시 사람은 야비해야 돼. 난 플레이어고 넌 몬스터야, 알았어? 앞으로 까불지 마라.
이거 얼마나 남았어요? 몇 시까지 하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제가 지치면 그만할 건데. 더블 점프! 어? 아래도 공격까지 하네? 이거 공격이죠? 어? 아, 이거 더블 점프 개이득인데? 못 먹는 아이템 다 먹을 수 있잖아 이제. 잠깐만. 와! 좋음요, 좋음. 뭐야, 자식이 저리 안 가? 와, 벽도 통해가지고 2단 점프가 되네? 안 될 줄 알았는데. 공격 안 돼요? 아무리 봐도 누가 봐도 공격인데 이거? 부메랑 날리는 소리도 나잖아요. 아닌가? 난 특성을 찍을 게 없군요. 안 돼요? <laughs> 여기도 갈 수 있잖아 이제. 아! 아, 왜 여기부터야? 훗! 아! 으! 투! 살았죠?